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오늘도 폭염과 무더위 속에 낚시하시기 너무 힘드시죠? 낚시를 즐기시더라도 수분 섭취 충분히 하셔서 즐겁고 안전한 낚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홈 스튜디오에서 이 더위를 피해 이렇게 앉았습니다. 앞전에 저와 함께한 초강레인저 파워로드를 보내고 제우스 레저에서 최상위 클래스인 유초강 그랜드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저와 함께 해주시고 응원과 격려를 아낌없이 해주신 모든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낚시라는 전쟁터 속에서 총과 같은 낚싯대 한번 구입으로 평생을 동반자로 사용하면서 입질과 낚을 때까지의 그 과정 속에 꾼에게 기쁨을 안겨주는 것도 낚싯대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무거나 쓰시겠습니까? 카본 몇 톤은 카본 함유량이라는 것을 제가 초강레인저 파워로드 리뷰 때 알려드렸죠. 그런데 톤수가 높으면은 다 좋다고만 말씀하시지 왜 그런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간단하게 말해서 톤수가 높을수록 낚싯대 복원력이 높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복원력이 좋으면 랜딩 시 낚싯대 스스로가 대상 어종을 자연스럽게 제압하기 때문에 초고탄성 카본 낚싯대가 좋은 겁니다. 그러면 유초강 그랜드는 초고탄성 사십육 톤 카본을 사용해서 초고밀도 고압 성형으로 강인한 인장력과 완벽한 밸런스로 캐스팅 및 랜딩이 우수하고 거기에 미세한 손맛까지 안겨줍니다. 국내 최초 대한민국 낚시인이 만족할 수 있는 신공법을 적용한 낚싯대로 기본 핵심인 토레이사 카본과 미쓰비시사 카본을 사용, 초고압 프레스로 밀착시켜 강도를 최대치로 올려 합포를 제작, 초정밀 재단 낚싯대를 생산함으로써 카본 본연의 특징과 성능을 최대치로 끌어올린 제우스레저의 신기술이 적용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앞전에 제가 사용한 초강 레인저와 U 초강 그랜드를 제가 매장에서 같이 들어봤을 때 비슷해서 잘 못 느꼈는데요. 요번에 U 초강 그랜드를 받고 나서 필드에서 사용해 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더군요. 이 속옷까지 느껴지는 짜릿한 전율? 손맛? 이, 이것을 직접 느껴보니까 아, 이 제품을 구입하셔서 사용하신 분들이 좋다고 한 이유가 이제야 알았습니다. 아, 최고 스펙의 아우라. 하, 끝내줍니다. 그리고 초강 그랜드 프리미엄과 U 초강 그랜드의 가격이 차이가 나서 다른 스펙의 제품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두 개 다 동일한 제품입니다. 단지 마디마디의 비늘 모양의 전사지만 변경했을 뿐, 그러면서 여기에 들어갔던 제조 단가를 소비자님께 돌려드린 제품입니다. 이 부분만 봐도 참 정직한 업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정직, 정직하니까 문득 생각이 드네요. 현재 국내에서 참 많은 낚싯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모양은 예쁜데 품질은 모르고 내용도 모르고 허황된 광고와 금액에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정직한 재료와 품질, 숙련된 기술과 디자인에 거품을 완전히 뺀 착한 가격에, 그리고 평생 무상 보증제도와 백 퍼센트 자체 공장 국내 생산 국산 낚싯대, 거기에 최고 스펙 U 초강 그랜드 어떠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앉아서 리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피싱트렌드 대표님의 글귀가 생각이 나네요. 그 글귀에 뭐라고 나와 있나 하면은, 괜찮은 좌대보다 놓치기 싫은 좌대가 되자라는 글이 있습니다. U 초강 그랜드, 괜찮은 낚싯대보다 놓치기 싫은 낚싯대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